이라 일 차전이지.
네.
뭐 동, 동영상이야?
까지 별말 안 하지.
에이에스엘 브이로그.
그게 뭐야?
그냥 대기실 같은 거.
유튜브야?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에이에스엘 있는 날입니다. 같은 조에 속해 있는 준호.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어?
<laughs> 되게 어이없지? 갑자기 핸드폰 끼고 그러니까.
음.
너 근데 살 많이 빠졌다 준호야.
어, 나 칠 킬로그램.
어떻게 뺐어? 나, 나도 지금 뱃살 엄청 늘어갖고 빼야 되는데.
형 근데 형은 얼굴은 아예 안 쪄 보이는데?
아니 얼굴은 안 찌는데 뱃살이 많이 쪄.
아, 진짜?
너 어떻게 뺐어 살?
안 먹어야지.
<laughs> 안 먹는다고?
안 먹으면 빠지지. 어. 아, 진짜 안 먹어.
거짓말하지 마. 아니 오늘 누구 예상해? 일 등, 이 등. 냉정하게. 재미? 아니 솔직히 우리끼리 뭐 약간 <laughs> 아 그래.
막말로 우리 둘이 제일 빡세.
그냥 최종전 갔을 때 보성이 형이 있었으면 좋겠어. 만약에 내가 있었으면 좋겠어.
아, 솔직히 테란보단 토스가 어.
아, 아, 어. 아니 근데 윤중이 형 이 대 영으로 이겨왔는데 어떻게 이겨왔냐?
뭐, 어, 그냥 하, 하니까 이기던데?
그냥 한 끼 식사했어? 아 진짜?
어, 어, 한번 해보자, 형.
아 그래서 오늘 준호야 재밌게 한번 해보자. 이거 노트 나인이라서 화질 진짜 좋아요.
네네.
그래서 더 이쁘신 것 같아요.
이거 하고 있는데.
예.
이거
에이에스 없는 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저요, 뭐, 간간히 일도 하고, 케이에스엘도 보고, 경민 선수 먹방도 보고.
네. 예. <laughs> 아, 왜 그러세요, 진짜.
<laughs> 아니, 너무 잘 먹었나 봐.
그런 말 하면 설렙니다.
경민 선수 너무 얼굴 좋아졌어요.
아, 예. 아, 진짜 살이 너무 많이 쪘어요. 아,
근데 되게 주로 이렇게 미모의 여성분이랑 맛있는 걸 많이 드시더라고요.
아, 남자랑 안 먹어요, 근데.
배도 채우고 사심도
근데 약간 에이에스 없는 동안 시청자분들 보고 싶어 했고, 막 아프리카 비제이 안 하냐. 진짜 많은 그런 질문 많지 않았어요? 진짜 기다리신 분도 많은데.
하지 말라고 하는 사람들도 많죠.
아, 아, 근데 약간, 근데 약간 그런 게 있어요. 현경님은 너무 약간 이미지가 고급스러우셔갖고 약간 멀리서 바라보는 게 좀 좋은 것 같긴 해요.
뭐, hello hello.
아프리카 너무 친근감이 있잖아요.
아 맞다, 세팅하러 가야겠다.
이번엔 좀 오래 경민 선수나 에이에스엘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아, 솔직히 이번에 일, 이 등 누구 예상하신가요? 아, 근데 이런 거 말씀 안 하시나? 입장, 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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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제가 말하는 게 별 의미가 없어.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저번에는 일찍 탈려갖고 한 번밖에 못 봐갖고, 이번에 좀,
뭐 어떠냐?
네, 맨날 이제 엠피엘 때 뵙고.
예, 이번에는 좀 오래 봤으면 좋겠어요, 현경님.
<laughs> 화이팅!
오늘도 이번에도 또 좋은 인터뷰 해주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제동이 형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아니.
뭐야, 방송 중이야?
유튜브 브이로그 대기실 찍고 있어요. 형 결승 진출하셨던데요, 형님? 근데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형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좀 물어봐도 돼요?
뭐, 뭐.
이번에 윤종이한테 이블로 다 후반 운영을 준비한 거 아니면 상황에 맞춰서 그렇게 한 거예요?
윤종이한테?
예. 막 페이크도 많이 줬잖아요, 이블로.
아, 운영 준비했지.
아, 이블로? 그냥 하이브 운영으로?
어, 어.
형 이번에 일, 이 등 솔직히 누구 예상해요?
이제 이제동 염보성.
냉정하게.
나, 나,
<laughs>
이제동 염보성이지.
일단 나는 올라가고, 나머지 세 명 중 이제, 준호는 못 올라갈 거야.
예.
아, 근데 이번에 맵이 테란이 좋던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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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형은 누구 예상하는데?
나는 이제동 염보성이지.
<laughs> 아니 형이 몇 대?
너는 너는 갈 준비해라.
아니 형 일 등이야 이 등이야?
그건 좀 모르겠는데 제동이 형이 또 결승전 갔더만. 와, 누구랑 해 제동이 형 결승전?
어, 아 근데 제동이 형,
성현이.
아, 성현이 대 민철이. 성현이 이겼어?
어.
몇 대 몇으로?
사 대 이.
와.
아니 근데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형. 근데 딱 스토리텔링 다 됐어. 토스전 증명하고 이제 테란전 마지막 딱 우승하면.
너무, 너무 힘들어.
네 맞아요 진짜.
너무 힘들어서.
언제 하는데요?
다음 주 토요일.
연습 도와줄게요.
<laughs> 아니 좀 차.
아, 진짜 연습 도와달라면 도와줄게.
니 연습도 안 하잖아.
아니 형이랑 저랑 개막전인데 이거 어떻게 생각해요?
이겼지 내가.
<laughs>
야, 미안한데 형 진짜 아줌마야.
아니 근데 형 미안한데 형 약간 근데 좀 무섭긴 하다. 월초 염보성이라서 월말이면 내가 무조건 이길 것 같은데.
무조건 무조건.
꼬꼬노. 월초형.
얼마?
왜냐면 아니 왜냐면 지금 민심이 바닥이어갖고 약간 스타로 회복한다 마인드 아닙니까?
아, 이거 뭐 스타로 회복될 민심은 아니고.
<laughs> 여러분들 저 잘하고 오겠습니다.
아, 내가 뭔 사고를 쳤? 아, 사고 프레임 개 같네.
결과는 어떻든
뭐만 하면 뭐 사고 쳤대 나보고.
보성이 형 부술게요.
너 사과문 썼잖아.
정호 형한테, 예, 병구 형이랑 정호 형한테 져서 떨어졌는데 근데 이번에는 개막전이잖아요 제가.
맞아요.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첫 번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아주 무서운 칼 팔 barrack을 준비했습니다.
와, 네, 호랑이 굴에 들어가는데요.
와, 설마 비비?
Barrack, barrack, 와, barrack, barrack, 서플.
비비에스? 비비에스.
네,
여기에서 pylon까지 지금은 하나 날리기 일보 직전.
치즈.
지지 관리 굉장히 좋거든요. 네, 조금은 좀 무서운 상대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추가되는 병력 끊기 위해서 위로 올라가서 저 뮤탈이.
여기 있어요.
네, 본진 안쪽에 지지.
치즈. 뮤탈리스크로 템플러 정리하고 그 이후에 히드라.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전 지금 서울역입니다. 어, 오늘 에이에스엘 아무것도 못하고 떨어졌는데 좀 많이 좀 아, 하면서 좀 많이 안 풀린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래서 제가 좀 많이 모자란 것 같아요 아직까지. 그래서 좀 요즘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너무 허무하게 져갖고 좀 죄송드리고 다음에는 에이에스엘에서 꼭 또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도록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